준비를 잘 했죠? 네, 저희 피켓들이랑 현수막들이랑 네, 정성을 들여서 했는데 저희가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한 이유는 다 서울대학교 학생들이 이것들을 보고 어, 정말 이 부정선거가 문제가 있구나, 우리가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이것들이 절대로 방치하면 안 되는, 우리가 꼭 관심을 가져야 되는 문제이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네, 지나가시는 분들 여기 간식도 있고 포스터랑 전단지 저희가 많이 준비했으니까 네, 편하게 보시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곧 있으면 이제 서울대학교 학생들이 발언을 하고 황교안 대표님께서도 네, 오셔서 이제 발언을 해주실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음, 네, 저도 이렇게 마이크를 잡을 기회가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이렇게 많은 주목을 <laughs> 받을 기회가 많지가 않은데, 그래서 마이크 잡은 김에 어, 저희 트루스포럼 자랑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트루스포럼이 무슨 뜻일까요? 이름을 보시면 트루스 포럼이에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사실 우리 모두에게는 이 진리를 향한 갈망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진실이 가리워지고 거짓이 팽배한 사회, 악을 선하다 하고 선을 악하다 하는 사회, 부정을 드러내고 바로잡는 데는 관심이 없고 그냥 지나간 일이니까 덮고 가자고 하는 지금 이 사회, 진리를 갈망하지 않았을 때 그 열매를 우리가 지금 온몸으로 경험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거짓된 선동정치가 어, 대한민국의 근간을 흔들고 있다는 시대가, 시대적인 위기감에서 트루스포럼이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어, 서울대 트루스포럼은 탄핵 사태 이후 이천십칠 년에 여기, 어, 서울대학교 법대 김은구 대표님을 중심으로 대학원생들이 어, 시작하여서 자생적으로 시작되었고, 현재는 사십 명에서 오십 명 정도의 재학생 회원을 꾸준히 유지, 유지해오고 있고요. 어, 이천이십이 년 현재는 이제 학부생 회원이 스무 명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대뿐만 아니라 트루스포럼에 이제 가치에 공감하는, 어, 다양한 대학과 지역의 청년들과 함께 연합하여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트루스포럼이 지키고자 하는 다섯 가지 가치입니다. 트루스포럼은 대한민국의 건국과 산업화의 가치를 인정하고 선대가 이룩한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북한의 해방이 우리의 사명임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를 위해 자유와 진리의 가치 아래 굳건한 한미동맹을 지지합니다. 그리고 언론의 거짓 선동으로 진행된 탄핵 사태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트루스포럼은 유대 기독교적 세계관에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부정하고 인간 이성을 무한히 신뢰한 나머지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 어, 이를 바탕으로 유토피아를 만들고자 했던 자들의 시도가 어떻게 잔혹하게 끝났는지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인간의 부족함을 겸손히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영역이 존재함을 인정합니다. 트루스포럼은 이름처럼 그 시작부터 오직 진실을